안녕하세요 여러분, 제이유입니다. 오늘은 일요일이다. 내일은 월요일인데 한글날이라 가지고 예, 지금은 밤이고요. 아시겠지만 술 먹으러 갑니다. <laughs> 어, 술 먹으러 가고, 그 지난번 영상에 나왔던 고미푸딩 사장 기억하십니까? 예, 그 친구, 그 친구랑 그때 나왔던 형이랑, 그리고 우리가 원래 멤버가 한 명 더 있어요. 간달프. 간달프 아시죠? 예. 그 친구랑 해가지고 네 명이서 원래 모이는 건데 그때 걔가 안 된다 해서 세 명이서 모였고, 오늘은 아무튼 네 명이서 모입니다.
어, 한 명 추가.
이번에도 망원으로 부르기는 좀 그래가지고 저건가? 아닌데? 이번에도 망원, 아, 찌! 뭐야? 저거 아니야? 지금 무슨 상황이냐면은 그 어, 야, 뭐야, 너 방금 지, 지나간 거야? 나 여기, 나 도로에 나와 있는데 지금? 저기 있네? 아씨, 뭐야. 갈게, 갈게. 어어어. 안녕하세요. 우와. 야, 근데 오늘 왜 이렇게 힘이 없냐?
어, 나 오늘 너무 힘들었어.
바, 바빠가지고? 오, 이 뭐야? 오, 신기하다. 나 이거 처음 보는데, 이런 거?
응, 응, 뭐야?
<laughs> 그니까, 이제 봤나? 건너가야 돼. 화곡에 도착했습니다. 본동시장. 어, 건너갑시다. 어쩌라고에 갈 예정입니다.
아, 골빈면 일단 먹자.
어떤 거?
골빈면, 골빈면.
아, 맛있겠네.
어, 떡볶이도 존나 맛있을 것 같은데?
골빈면이랑 바지락 탕목. 야, 근데 꼬지 개 맛있겠다, 이거.
어, 그치.
이따가, 이따가 꼬지 시키자 하면. 어, 어.
그래, 아, 좋아, 좋아, 좋아.
와우! 땄다고? 와. 아니, 아까 제가 지게차 얘기했잖아요. 얘 미친놈이 포크레인도 땄대요. <laughs> 막내가 해야지.
아우, 저.
<laughs> 잘하네. 아, 좋아, 좋아. 막내, 막내, 좋아. 아, 해물 누룽지도 나왔습니다. 아, 좋아, 좋아. 맛있겠다. 짠. 아. 이렇게 확대가 돼 있어, 미친. <laughs> 하다가 우리 원래 만나는 모임이라 했었는데 네 명이서 모인 게 처음이래요. 뭐지? 너 몰랐는데. 빠르게. 아, 오케이, 오케이.
그래, 그래, 그래. 달려, 달려.
달려.
마 제이유.
이거 약간 제주도 때.
어, 어, 잘한다. 유하. 어. 줌줌 갈기고 왔습니다. 예. <laughs> 줌줌 갈기고 왔는데 비가 오네.
네.
아까 노래방 이름 뭐라 했죠?
누나 웰빙이에요 혹시? 웰빙이에요 웰빙? 맞다고요? 지금 왔는데. 아, 그렇구만. 알겠어요.
이만하면
아니 그게 아니라 여기 왔는데 약간 좀 약간 건물도 구식 이거 뭔가 약간 그 뭐지 약간 막 그 노래, 노래방 도움이 나올 것 같아가지고.
이거 뭐야, 우리는 이렇게.
<laughs> 어. 맞죠 맞죠 맞죠. 오케이, 한 바퀴 한 바퀴. 아, go go go. 아, 비 너무 많이 와. 오.
난 항상 이렇게 너를 바라만 보던 너를.
I cry, cry, yo, my own. Say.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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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뭐야 이거.
야, 이거 왜 이렇게 분할이야? 이거 뭐야?
야, 보니까 소주 먹자. 어. 아, 피곤해.
아니, 이렇게 나올 리가 없는데.
보세요. 나 지금 홍대 홍대
와, 김밥천국에서 술을 처먹게.
친구들이랑 야, 근데 너, 너 뭐야, 너 지금. 그니까. 잠깐 잠깐만. 전화 전화 좀 전화 좀 전화 좀.
야, 얘는 뭘로 살아?
개웃겨. 이거 어떻게 찍어?
예, 찍고 있어. 얘 찍고 있어.
아, 찍고 있는 거야? <laughs> 카드를 다 잃어버려서
아니, 뭐가 없어, 이게.
교통카드네.
아, 이거 토스카드, 토스카드. 제휴 대신 뭔가 하자, 우리가.
와, 맛있겠다.
지금 이걸 시켰는, 이걸 시켰는데요. 이걸.
막내야.
감사합니다. 이까지 찍고 이까지 찍고 싹 레전드였던 게 싹 레전드였던 게 저거랑 저러고 나서 아까 친구랑 제가 아까 전화했잖아요. 그래서 친구들이 신촌에 있다 해가지고 신촌을 갔단 말이죠. 택시를 내리려고 하는데 잊어버렸어 가지고 이제 결제를 할 방법이 없으니까 뭐 계좌이체를 하려고 했었거든요. 어, 갑자기 밖에 있는 어떤 손님이 문을 탁 열면서, 손님은 제가 뭔가 이제 기사님이랑 싸움이 난 줄 알고 오해를 했나 봐요. 그랬는데 기사님은 그, 소, 그 이상한 손님한테 아까 저리 가라는 식으로 얘기했지. 지금 이 손님이 지금 결제를 해야 되니까. 그러니까 바로 그 이상한 손님이 빡쳐가지고 욕을 막 하고, 어, 그래서 기사님이랑 거의 싸움이 붙었어. 싸움이 붙었는데 그러다가 이제 기사님이 신고하니까 그 이상한 손님이 도망가더라고. 아무튼 그 내용이 제 카메라에 그대로 있더라고요. 저 그 찍은 줄 몰랐는데 <laughs> 어 그대로 있어.
자식아?
이 자식이 뭐 술 처먹고 이런 새끼가 다 있어.
술 처먹고?
개놈의 새끼.
어?
너 뒤질라 닦고 가. 안 닦고 가면 너 잡아 넣어버릴 거야 이 개새끼.
해봐, 해봐, 해봐. 아, 내려봐. 아, 내려봐.
아니 난 계산을 해야 되는 입장이니까 어, 도망 원래 하면 도망갔겠지. 근데 도망가지도 못하고 그 중간에서 어, 기사님 말렸어요. 어. 그러다가 그 이상한 손님은 도망가고 기사님이랑 어떻게 어떻게 얘기 잘 해가지고 음, 친구한테 갔습니다. 살면서 이런 경험 처음이야 진짜. 와. 솔직히 그런데 잘못하면 휘말릴 수도 있으니까 도망가는 게 현명하긴 한데 그 또 앞에 내 앞을 그, 그 미친 손님이 앞에 있었어가지고 뭐 어떻게 나갈 수도 없고 뭐 별 문제 없이 잘 해결됐습니다. 예. <laughs> 참, 와 진짜 살다 살다 이런 경험을 할 줄이야 생각도 못했어.
미안, 너 표정 자체가 지금 완전 멍청하게.
이거 얼마야?
이거? 삼백이십만 원.